나 이 집에 들어온 이유 단순히 사랑 때문 아니야. 이 집이 내 가족을 무너뜨렸어. 그래서 난 끝까지 싸울 거야.
서래 씨, 제발 멈춰요. 이 길은 당신을 더 아프게 만들 뿐이에요. 난 당신이 무너지는 걸 볼 수 없어.
하준 씨, 날 막지 마요. 이미 난 모든 걸 걸었어. 돌아갈 곳도 물러설 자리도 없어.
오늘은 특별한 날이지. 이제부터라도 우리 한 가족처럼 지내자고.
한 가족? 웃기지 마. 엄마의 자리를 저 여자한테 주겠다고.
경채 씨, 나도 이런 자리 불편해요. 하지만
입 다물어. 넌 우리 집에 들어올 자격조차 없어.
경채야, 그만해라.
그만하라고요? 엄마의 반지를 저 여자 손에 끼워준 게 아버지잖아요.
그건.
핑계 대지 마. 아버지는 언제나 자기 뜻대로만 했어. 엄마도 나도 다 무시했잖아요.
두식 씨, 왜 저를 감싸시는 거예요? 전 단순한 손님이 아니에요. 당신도 잘 알잖아요.
너는 특별하다, 설이야. 너를 내 곁에 두는데 이유 따윈 필요 없어.
그 말이 더 무서워요.
그만해요, 서래 씨. 이 집은 당신 복수의 무대가 아니야.
하준 씨, 왜 날 가로막는 거예요? 왜 제 앞에 나타나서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?
당신이 흘리는 눈물이 날 미치게 만드니까. 차라리 날 미워해요. 하지만 제발 이 복수는 끝내요.
아니, 멈출 수 없어. 내가 멈추면 내 가족의 억울한 죽음은 누가 풀어줘요? 이 집안이 무너져야만 내 삶도 다시 시작될 수 있어요.
봐요, 아버지. 저 여자. 처음부터 우리를 파괴하려고 온 거잖아요.
경채 씨, 잠시만.
하준 오빠, 왜 저 여자를 감싸요? 설마 당신까지 저 여자 편이에요?
난 서래 씨를 지켜야만 해.
역시 모두가 나를 버리는구나.
하준 씨, 제 편에 서면 당신도 무너질 거예요.
그럼 함께 무너지면 되죠. 당신 혼자만 무너질 순 없잖아요.
됐어. 이제 다 알겠군.
무슨 말씀이세요?
너의 분노도 너의 눈물도 내가 원했던 그림 안에 있어. 이 싸움은 내가 시작한 게 아니야. 처음부터 내가 짜놓은 무대였지.
뭐라고요?
이제 시작이다. 너도 하준도 경채도 내 손바닥 위에서 벗어날 수 없어.